바느질? 공주가 바, 요리가 바느질 아니야? 뭐 공주가 바느질해? 집을 다 어질러 놓은 것 같은데? 세계를 볼 줄 모르는 코코공주는.
얼목님이 보내온 연마제를 한번 테스트해 보고 있습니다. 어렵게 연마제를 구해서 보내주었는데요. 연마제 하면 보통 탄화 알루미늄 계통하고 어, 탄화규소 두 가지 정도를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게 지금 산화 알루미늄이고요. 인터넷에 알루미나 파우더라고 검색해 보시면 좀 나올 겁니다. 이게 탄화규소 종류의 연마제고요. 이것도 지금 탄화규소제 연마제입니다. 이게 지금 알루미나 산화 알루미늄 연마제고요. 이제 이런 건 좀 여러 가지 입도에 따라서 좀 받쳐놓고 있습니다. 이 연마제는 그냥 보, 연마 보조제 정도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테스트를 하면서 제가 간단하게 연마의 기본적인 거 한두 가지 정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연마의 개념을 좀 정리하고, 아, 이렇게 하면 연마가 잘 되더라, 이렇게 하면 날끝이 최상의 날끝이 되더라, 뭐 이런 확신이 있어야 하는데 저도 그런 연마에 대한 확신은 없습니다. 어쨌든 그 연마를 할 수 있는 천연숫돌이나 화공숫돌의 장단점이 있고 연마 보조제의 장단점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했을 때 좋은 날끝을 얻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다양하게 테스트를 해보는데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뭐 개념을 세우거나 이런 것이 연마로서 최상의 날끝이다 이런 확신은 안 섭니다. 아, 그래도 기본적인 부분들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천연숫돌을 가지면 좋은 날끝을 만들 수 있는가? 시약용 천연숫돌이라 해도 입자로 따지면 오천 번, 육천 번, 좋아야 칠천 번, 칠천 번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오천 번, 육천 번의 번수로 어, 최상의 날끝을 얻을 수 있는가? 이건 좀 회의적이거든요. 그래도 천연숫돌의 장점은 있습니다. 천연숫돌의 장점은 입자가 모나지 않았다는 거하고 입자가 잘 파쇄된다는 거, 이런 장점이 있고요. 또 단점으로 따지면 품질이 좀 일정하지 않은 거, 그리고 연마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 모스 경도라 그러죠. 모스 경도를 다이아가 십으로 잡으면 천연숫돌의 입자, 천연숫돌의 입자가 석영이잖아요. 석영 입자의 모스 경도가 한 칠 정도 나옵니다.
이런 천연숫돌의 입자의 경도가 칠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근데 강철의 모스 경도가 육에서 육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또 요즘에는 좀 더 경도가 높은 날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날물들을 천연숫돌로 연마한다는 게 사실 참, 참 좀 애로사항이 있거든요. 화공숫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숫돌의 장점은 연마력이 좋죠. 이런, 이런 알루미나나 이게 이, 이 탄화규소질, 이게 알, 사실 따지고 보면 숫돌의 재료거든요. 산화 알루미늄 계통이나 탄화규소나 이게 모스 경도로 따지면 한 구 정도 나옵니다. 상당히 연마력이 이게 좋다. 경도가 단단하다는 건, 입자가 단단하다는 건 경도가 높다. 그러면 연마력이 더 좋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 화공숫돌의 장점이 연마력이 좋은, 좋은 거지만 이 단점이 또 연마력이 너무 좋다. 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실전 사용에 대패 날물을 연마할 때는 연마력이 좋으면 좋지만 좋은 날끝을 얻기 위해서는 화공숫돌이 너무 연마력이 좋은 것도 좀 단점이 됩니다. 또 하나 단점이 이 알루미나 계통이나 이 탄화규소가 경도가 높기 때문에 이 자기 파쇄성, 한마디로 입자가 부서지지를 잘 않습니다. 잘 안 부서지고, 물론 부서지긴 합니다. 잘 안 부서지는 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천연숫돌과 화공숫돌의 장단점이 있지만 그 연마로서의 차이점은 입자의 상태입니다. 천연숫돌의 입자는 유동적인 유동연마라고 그러죠. 유동연마, 유동입자 연마라고도 하는데요. 입자가 탈락하면서 탈락한 입자가 연마 과정을 통해서 파쇄되면서 좀 더 고와진다는 건 어, 천연숫돌의 그 장점이라는 거예요. 그 화공숫돌의 입자는 고정 입자입니다. 화공숫돌 입자가 고정 입자라 해서 전혀 탈락이 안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유동 입자 연마와 이 고정 입자 연마 이 차이를 좀 알고 이 차이를 좀 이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좋은 연마를 하기 위한 이 과정이다라고 생각해도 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간단하겠습니다. 좋은 천연숫돌이라는 게 어떤 숫돌일까요? 좋은 천연숫돌을 고르는 선정 기준, 이게 어떤 숫돌이 좋은 숫돌이냐 이 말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 천연숫돌을 많이 쓰지만 천연숫돌의 최대 장점은 그 탈락된 입자가 파쇄되면서 고운 연마가 되는 것이 천연숫돌의 최대 장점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천연숫돌의 입자가 아, 보통 오천 번, 육천 번, 좋아봐야 칠천 번 정도의 입, 입자인데 이 입자만 가지고는 좋은 날끝을 얻기가 힘들죠. 보통 팔천, 만, 만, 이, 만, 이만 막 이런 식으로 입자가 예, 갈라져야 하는데 이 천연숫돌의 본연의 입자는 보통 오, 육천 번, 칠천 번 정도 입자 크기이기 때문에 이게 천연숫돌의 입자가 파쇄가 되지 않고 그 입자대로 연마가 된다면 좋은 날끝을 얻기는 힘들죠. 근데 이 천연숫돌의 장점이 그 입자 탈락이 되고, 입자 탈락이 되면서 이 파쇄되고 연마에 의해서 입자가 파쇄가 되고 그러면서 더 곱게 연마가 되, 되는데 여기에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 이 숫돌의 경도인데요. 입자를 이렇게 탈락시켰습니다. 이 입자를 탈락시키면서 연마를 했는데 이 탈락시킨 입자, 이 탈락시킨 입자를 계속 연마 과정을 통해서 파쇄를 시켜야 하는데 이 파쇄시키는 과정 중에 그 탈락된 입자가 낱물만 연마하는 게 아니고 숫돌의 표면을 자극해서 새로운 입자를 계속 발생을 시킵니다. 이 숫돌 표면에 있는 입자가 이 연마 과정을 통해서 분쇄가 되는데, 파쇄가 되는데요. 파쇄가 되는 과정 중에 그 입자가 굴러다니면서 새로운 입자를 자꾸 발생시킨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천 번의 입자가 연마를 통해서 탈락돼서 그 연마 과정에서 파쇄되고 분쇄돼서 오천 번, 육천 번, 칠천 번, 팔천 번 입자가 돼가는 과정 중에 부득이하게 그 입자가 이 숫돌의 표면을 자극을 해서 숫돌의 표면에 굴러다니면서 새로운 입자를 발생시킨다는 거죠. 그러면 오천 번의 입자가 육천 번, 칠천 번으로 이렇게 분쇄되기 전에 새로운 입자, 오천 번의 새로운 입자가 계속 탈락을 하면서 입자가 섞이면 결국은 고운 연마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천연숫돌이라 그래서 탈락된 입자를 더 고운 그 입자를 만들어서 더 좋은 날끝을 만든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천연숫돌이라 해서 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천 번의, 오천 번의 입자가 연마, 연마 과정이 어미날이 지나가면서 입자 탈락이 발생을 하고요. 그게 숫돌즙이죠. 숫돌즙인데 그 즙이 나와서 그 즙을 연마를 해가면서 잘게 부수면서 좀 더 고운 입자를 만들고 그 좋은 입자가 좋은 날끝을 만들 것이라는 거는 사실 이론적인 것이고요.
그 입자가, 이 발생됐던 입자가 날문만 연마하는 게 아니고 숫돌을, 숫돌 표면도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이 날물 연마와 동시에 숫돌 표면에서 표면을 자극해서 새로운 입자를 계속 발생시키는 거죠. 그러면 오천 번의 입자가 육천 번, 만 번 이렇게 올라가면서 입자가 고와져야 하는데, 새로운 입자, 오천 번 입자가 계속 공급이 되는 과정이라면 이 날끝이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날끝이 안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기가 스트로크를 누르는, 스트로크를 할 때 어미날 누르는 압력이 숫돌의 새로운 입자 탈락을 억제하면서 기존에 있던 숫돌 입자를 분쇄하면서 연마를 할 수 있냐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요. 좋은 천연 숫돌이 있다고 해서 좋은 날끝을 얻는 건 아니다. 그걸 얼마나 숫돌에 적응하냐도 문제고, 그 숫돌의 특성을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연마를 적절하게 맞춰갈 수 있느냐는 사용자의 몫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적절하게 맞춰간다는 건 이론적이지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천연숫돌의 입자 가지고는 이 정도 얘기하고요. 자, 화공숫돌은 어떠, 어떻습니까? 날물이 지나가면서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면서 연마가 되는 겁니다. 이 화공숫돌은요. 화공숫돌의 입자가 경도가 높고 잘 파쇄가 안, 안 되기 때문에 천연숫돌처럼 즙 연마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고정입자 연마라고 그러는 겁니다. 날물이 지나가면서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는데, 입자 탈락이 이루어진 입자를 가지고 다시 천연숫돌처럼 연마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이 화공숫돌의 입자는 잘 분쇄가 안 되고 모가 나기 때문에 그 즙을 몰고 다니면 이 날끝에 상당한 스크래치를 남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공숫돌의 입자는 빨리 버리고, 탈락된 입자는 빨리 버리고 새로운 입자, 고정된 입자로 연마를 해나갈 때 가장 좋은 날끝을 얻기 때문에 화공숫돌은 고정입자 연마 방식이라고 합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 나갑니다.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 나가면 이 스트로크를 해 나가는 과정 중에서 입자 탈락이 벌어지죠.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죠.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면 스트로크 여기, 여기까지 갔다 생각해 보시면 이쪽 부분이 이쪽이 더 높다는 소리죠. 이 평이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높다는 소리잖아요. 예, 그죠? 스트로크를 해 가면 입자가 탈락이 이루어지고요. 입자 탈락이 여기까지는 이루어졌고 여기는 입자 탈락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좀 높다는 소리죠, 여기보다는. 그죠? 그러면 날끝을 생각해 보세요. 날끝이 입자 탈락된 부분을 날끝이 입자를 자르면서 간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스트로크를 하면 화공숫돌은 입자 탈락이 벌어지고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고 스트로크가 간 만큼 여기는 입자 탈락이 이루어지고 여기는 입자 탈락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쪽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소리고요. 높다는 소리는 이 날끝이, 미세한 날끝이 입자를 치고 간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화공숫돌이 날끝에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거죠. 두 가지의 나쁜 점이 있는 거죠. 숫돌즙, 숫돌즙의 연마 입자가 잘 분쇄가 안 되고 모나 있기 때문에 날끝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이 방금 말씀드렸던 탈락된 입자와 탈락되지 않는 면, 면이 나눠지니까 계속 탈락된, 탈락시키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날끝에 별로 안 좋다 이 말입니다. 화공숫돌의 그게 단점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그 다이아몬드 숫돌이요. 다이아몬드 숫돌도 고정입자 연마 방식입니다. 다이아몬드 입자가 이렇게 촘촘히 박혀있는 상태에서 이 날물이 지나가잖아요. 화공숫돌은 그래도 지나가면서 그 입자 탈락이라도 벌어지는데 다이아몬드 숫돌은 완전 고정된 상태에서 날물이 지나가면 한마디로 말하면 날물을 할퀴는 거죠. 그 다이아몬드 입자가 날물을 할퀴는 겁니다. 완전히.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숫돌도 고정입자 연마 방식이지만 이 입자 탈락이 전혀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날물의 스크래치는 물숫돌보다 훨씬 많이 일으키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천연숫돌이라 해서 다 좋은 것도 아니고요. 어, 화공숫돌이라 해서 또 좋은 날끝을 얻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 천연숫돌과 화공숫돌의 장단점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그걸 잘 이용하는 것이 이 좋은 날끝을 얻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보조적으로 이걸 제가 연마제를 쓰지만 이 연마제를 쓰는 이유가 그 천연숫돌과 화공숫돌의 그 장단점을 이걸로 어느 정도 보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어 저도 좀 써봤었는데, 결국 중요한 건 날끝을 계속 고민하는 거, 계속 어떻게 하면 좋은 날끝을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날 것을 세우고 스크래치를 좀 없앨까, 뭐 이런 고민을 하면서 연마를 하는 게 예, 가장 좋은 연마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어, 이상 오늘은 천연숫돌과 그 화공숫돌의 입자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봤고요. 어, 크게 천연숫돌과 화공숫돌의 차이점이면서 어, 그 차이점을 명확히 알고 그걸 극복하는 방법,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예, 좋은 연마를 하는 과정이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상입니다.